이렇게 틀거든.
버들피리를 만들고 있습니다.
틀었지?
버들나무 가지를 꺾었습니다.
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
버들나무 가지를 꺾어서 칼집을 넣어서
이렇게 하거든. 하고 그 다음에
꺾어서 또 끊어내고 칼집을 넣어서 끊어내고 해가지고
여기도 끊어내거든. 끊어내거든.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빼면 약간 나오지.
네, 이제 껍데기를 삐깁니다.
나오기 전에 여기 이제 구멍을 내는 거야.
구멍을, 네, 피리 구멍을 내네요.
구멍을 내는 이유는 알겠지요?
잘 몰라요.
잘 몰라?
네.
아, 그렇지.
도레미파솔. 네.
도레미파. 이렇게 해가지고 냈지요.
도레미파솔. 네. 네.
내가지고 쫙 당기면 빠지거든요.
뺍니다. 오, 신기하네요.
빠졌지요.
오, 껍질이 빠졌습니다.
빠지면 버리고, 그 다음에 여기
네. 껍질이 빠졌습니다.
그래가지고
껍질이 벗겨서 요렇게.
여기서 빠졌는 거잖아요.
예, 예, 네.
이렇게.
주세요. 네.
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칼 가지고 여기에 부는데 여기 따듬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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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이 좀 위험하니까 조심해서 해야겠네요.
예. 그래가지고
네. 냠냠냠냠 해가지고.
패!
<laughs>
패! 이렇게 하거든요.
옛날에 겨울가에서 이렇게 했습니다.
패!
네. 어릴 때, 오, 소리가 납니다. 오, 신기하네요. 네, 버들피리가 불고 있습니다. 어릴 때 개울가에서 버들나무를 꺾어서 저도 했던 기억이 있는데, 오늘 이렇게 짝꿍이 버들나무를 잘라서 네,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. 산 꼭대기에 버들나무가 있어서 신기해서 한 개 꺾어서 버들피리를 만들어 봤습니다. 추억을 더듬어서 버들피리가 만들고 싶다고 해서 산 꼭대기에 와서 만들어서 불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시간이 있으면 버들피리 한번 만들어서 불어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. 학교 종이 땡땡땡 한번 불어볼까요?
아니, 세 개 좀 돼야 된다.
예, 그냥 불어보세요, 그러면. 네, 즐거운 연주가 다음에 또 들려드리겠습니다. 버들피리 소리 들으면서 행복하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